봅시다. 서로 다른 두 점 AB가 있다. 그럼 얘는 감소함수야, 증가함수야? 그럼 감소함수지.
예.
1일 때 0 나오니까 1, 마이너스 1 지나고 감소함수. 어떻게 그려야 돼?
밑으로 그려요.
이렇게 그려야겠지.
예.
서로 다른 두 점 AB에서 X축에 내린 수선의 발을 PQ라는 거 아니야?
예. 예.
P가 2빵이고 AB 요 길이가 AQ랑 같다 그랬지?
예.
그럼 이등변 삼각형 나와 안 나와?
나옵니다.
그래서 요 넓이 구하는 거 아니야?
예.
그럼 B의 좌표는 얼마겠어? T,
예.
이렇게 되겠지?
예.
A 좌표는 2, 마이너스 2j.
예.
그럼 요 길이가 요 길이하고 요 길이가 같이.
예.
그럼 여기 마이너스 4가 나오겠지. 이게 마이너스니까 이것도 마이너스 2 아니야.
예.
그럼 얘는 마3이니까 t는 2분의 1의 마3이 얼마야? 8이잖아, 8.
예.
그럼 얘는 8,0이 나오겠지.
예.
그럼 요 길이가 밑변이 4고 높이가 6이니까 6, 4, 24 나누기 2니까 12가 되겠지.
예.